저는 지금 안쫄 쪽에 가고 있어요. 오늘 무슨 행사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먹을 서브웨이.
Stasiun Mangga Besar. Hati-hati melangkah. Perhatikan celah peron. Mangga Besar Station. Watch your step and please mind the platform gap.
언니 특 담배 안 피워도 돼요. 왜냐? 길거리에 그냥 담배를 계속 피우기 때문에 그냥 내가 담배를 안 피워도 돼. 네? 여기 카페가 유명하다 해서 갈 거예요. 유명한 카페에 왔어요. 네, waiting을 걸어놨답니다. 그리고 제가 I love JAKARTA 옷을 3벌 샀는데 단돈 5,000원, 3벌에 5,000원. 여러분, 여기서 어떤 공연이 있나 봐요. 근데 생각보다 한국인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짜잔. 미! 빠야. Dragon fruit와 냄새 좋다. 이거 명랑핫도그 느낌이랄까? 근데 여러분, 솔직히 이거 그냥 명랑핫도그 아닌가요? 나 너무 싫어. 일단 매콤한 네, 짜란. 여기 옆에 왔어요. 음료수를 마실 겁니다. 저는 지금 간접 흡연을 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 냄새 레전드. 약간 데이트 장소 같아요. 이렇게 버스킹하고 그냥 돈 주라고 이러고 이게 뭐지? 네덜란드식 건물이 많은 곳에 와 있습니다. 대체 자카르타에 오면은 어디를 여행 가는지 너무 궁금해졌어요. 이게 저의 <laughs> 자카르타 일주일째 심정입니다. 저는 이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잘못 만든 떡볶이 맛이네요. 제가 지금 어떤 몰에 와 있는데 이렇게 라면들이 있고 저쪽에는 한강라면 먹는 데가 있어요. 교촌치킨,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치킨. 여러분, 제가 지금 한국에서도 먹지 않은 교촌치킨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말레이시아에 있을 때보다 빵집 뚜레쥬르도 있고 파리바게뜨도 있고 신기한 것 같아요. 여기 청기화라는 한식당이 있고 그리고 두끼도 있어요. 오리지널이랑 뭐였지? 레드 믹스로 시켰어요. 그리고 이 샐러드 있는데 아마 안 먹고 싶네요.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짜란, 다 나왔어요. 김치볶음밥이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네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나름 괜찮은데? 안녕하세요. 제가 또 그랩을 시켰는데요. 이런 거. 인터넷에서 꼬부칩이랑 비슷하다고 하는 과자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근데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요. 논풋 라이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짠, 까지 엄청 많죠? 이거 브랜드 여기 거 다 먹어보려고 이렇게 한 말 샀어요. 이게 튜브로 되어 있어서 먹기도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거 다 먹어보고 어떤 게 제 취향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게 3개 들어있고 3,900, 망고 하나에 1,000원이 넘는다는 건데 이 정도면 싼 건지 잘 모르겠네요. 오늘의 쇼핑은 여기까지.